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십이월 십삼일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졌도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요. 우리가 전에 여호와로 맹세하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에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음이라. 회중이 큰 용사 만 이천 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사백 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안 땅이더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사기 마지막 장을 묵상하겠습니다. 사사기는 후반부로 갈수록 타락의 정도가 심해집니다. 레위인의 첩 사건으로 이스라엘 온 지파와 베냐민의 전쟁이 벌어지는 십구 장, 이십 장은 가관입니다. 이런 내용이 왜 성경에 포함되어 있는지 이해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제가 오늘 묵상 본문을 간략하게 요약하겠습니다. 이십일 장은 이십 장의 연속인데요. 이십 장에서 이스라엘이 베냐민을 진멸합니다. 그로 인해 베냐민의 남은 자가 남자 육백 명만 있습니다. 남자들만 남았으니 지파 안에서는 자손을 낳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지파를 유지하기 위해서 다른 지파에서 아내를 데려와야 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냐민 지파에게 딸을 주지 않기로 맹세한 상황입니다. 베냐민 지파가 이대로 사라지도록 내버려 둘 수는 없고 어찌할지 이스라엘 자손들은 고민합니다. 그때 마침 베냐민과의 전쟁에 참가하지 않은 야베스 길르앗의 처녀 사백 명을 베냐민 지파의 아내로 주게 됩니다. 이것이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간략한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자신들의 동족인 베냐민이 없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그들에게 아내들을 마련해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매일 성경 제목처럼 이 일은 이스라엘의 잘못된 맹세로 인해 발생했고 이스라엘의 두 번의 맹세는 또 다른 비극을 낳습니다. 맹세의 악순환입니다. 저는 오늘 이스라엘의 두 번의 맹세가 무엇인지와 무엇이 그들의 잘못이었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맹세는 베냐민 사람에게 자신의 딸들을 아내로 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사기 이십 장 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과 싸우기 위해 미스바에 모였을 때 했던 맹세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베냐민에 대한 증오와 분노가 극에 달해 있었고 아내를 주지 않겠다는 것은 그 지파를 몰살시키겠다는 각오였습니다. 그런데 막상 베냐민 지파가 없어질 상황이 되자 큰 소리로 울며 하나님께 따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이런 모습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베냐민 지파를 향한 자신들의 징계가 너무 과분했다고 진심으로 후회하는 것일까요? 그렇게 보기 어렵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이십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합니다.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스라엘 자손이 스스로 했던 맹세 앞에서 어찌할 줄 몰라 고민하며 하나님 탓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잘못은 무엇일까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맹세를 해놓고는 맹세를 되돌릴 수 없다는 종교적 틀에 갇혀 괴로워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맹세가 틀렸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베냐민 지파가 없어지는 것도 막아주실 것입니다. 이어서 이스라엘 자손의 두 번째 맹세는 오 절에 나옵니다. 베냐민을 뺀 이스라엘 온 지파가 미스바에 모일 때 올라오지 않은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는 맹세입니다. 베냐민 지파에게 줄 아내를 어떻게 할지 고민하던 이스라엘 자손은 이 맹세를 생각해내고 미스바에 올라오지 않은 야베스 길르앗으로 큰 용사 만 이천 명을 보냅니다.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로 칩니다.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들은 진멸하고 처녀 사백 명을 얻어가지고 옵니다. 야베스 길르앗은 요단 동편 갓지파 소속입니다. 이들이 왜 미스바에 모이지 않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혹시라도 동족을 죽이는 일에 동참하지 않기 위해서라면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이 옳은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자신들이 한 맹세를 근거로 야베스 길르앗을 무참히 살해합니다. 이유가 뭐였죠? 베냐민 지파에게 아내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의 이런 행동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잘못은 첫 번째 맹세의 잘못과 마찬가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지금 자신들이 저지른 과도한 행동을 수습하려고 하나 그 과정이 앞뒤가 맞지 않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곤경을 모면할 때만 필요한 대상으로 여길 뿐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의 잘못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속지 않으시고 이용당하지도 않으실 것입니다. 마지막 십이 절은 사사기 저자의 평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젊은 처녀 사백 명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안 땅이더라. 여러분, 실로는 합법적 중앙 성소가 있던 지역입니다. 거룩한 곳이어야 했어요. 그런데 그곳이 타락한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이라고 말한 겁니다. 사사기 십칠 장부터 이십일 장을 보면 이것은 이스라엘인지 가나안인지 모를 정도로 타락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사기 저자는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잘 믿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이들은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를 가만히 두지 않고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타락한 실로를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서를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둔 성소가 실로에서 예루살렘으로 바뀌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참된 회개는 잘못된 맹세를 철회하는 것일 텐데 종교적 위선을 굽힐 줄 모르는 이스라엘은 더 심각한 악으로 치닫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얻을 수 있는 분명한 교훈이 있습니다. 잘못을 진실로 회개하지 않으면 더 심각한 악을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잘 아십니다. 우리의 어떤 꾀에도 속지 않으시고 이용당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회개할 때 누구보다 기뻐하시며 용서해 주실 분이십니다. 우리의 굽힐 줄 모르는 위선으로 더 큰 악을 범하지 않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이 저와 여러분을 회개의 자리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이런 하나님을 기대하는 하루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